<clears throat> 또.
2번 신바람 아가씨는 누구를 보았나요? 1번 울고 있는 민들레 꽃잎, 2번 길을 잇는 신바람 아기, 3번 활짝 피어 있는 민들레, 4번 놀고 있는 신바람 친구들.
누구를 보았지? 실바람 아가씨가?
울고 있는 민들레 꽃잎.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또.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해보세요. 영감 사온 이야기 하나만 해봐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신이 나서 농부에게 사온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척 들어온다. 바로 그때 도둑이 들어오다가 그 소리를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음,
아니, 내가 온 것을 누가 보고 있나? 깜짝 놀란 도둑은 두리번두리번 주위를 살펴보았습니다.
음,
할아버지가 말한 이야기는 누구에게 사온 것인가요? 농부.
어휴, 잘하네. 또.
4번 도둑이 깜짝 놀란 까닭은 무엇인가요? 1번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커서, 2번 할아버지가 너무 가나해서, 3번 자기가 아는 이야기를 해서, 4번 누구가 자기를 보고 있는 것 같아서. 2번
응? 도둑이 왜 깜짝 놀랐어요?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커서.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누군가 자기를 보고 있는.
그렇지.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